얘들아, 오늘 먹을 거 천지다. 어.
어, 벌써 고기 냄새나.
김이레 냄새 맡고 오셨어요? 다 같이 먹자, 우리. 맛있게.
애기들 완전 진짜 포식하겠다. 아빠 저기 이레 치킨 안 줬다고. 어? 엄청났는데.
그건 줄 수가 없었어.
Happy coming back to you.
Happy coming back to you. 이를 가운데 실었구나. 돌아온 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이레 그런 걸 축하합니다.
그래, 이래 돌아온 걸 축하합니다.
아이고, 어설프지만 재밌어요. 이래야 꺼야지. 이래, 요, 요, 요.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래, 일로 와봐. 자, 앉아 여기. 연어에 촌농 떨어지잖아.
하나, 둘, 셋.
둘. 우와!
엄청난 아빠의 입바람이었다. 어, 알겠어. 오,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아니야, 이거.
이래야.
자, 이제 먹자. 케이크 아빠가 잘라올게.
진짜 고기 케이크야.
자, 알았어, 알았어.
한참 남았죠?
어. 내 생일상인데 왜 이렇게 느려요? 생일상 아니지. 구조상. 알았어. 아, 하고 있어, 빨리.
또 생겼어.
아빠 땀난다.
이래. 고기를 너무 많이 했어, 이래야.
어, 너무 많아.
이래 좀 기다려봐요. 알겠어요. 하고 있어요.
어? 이레 아빠가 느린 걸 어떡해요.
니보다 어떻게 더 빨리 해?
이레야, 너 그러면.
아, 알았어. 됐어. 종류별로 다 들어갔어.
그래. 근데 이러고도 이렇게 많이 남았어.
진짜 순수 고기다 오늘. 자, 응?
면 엄청 먹네. 맛있어? 어머, 그냥 꿀떡이네. 이리가 제일 빨리 먹었어.